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주변 일상의 변화 찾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2021년은 코로나19 상황에서도 계속되어가는 시기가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영상으로 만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이것에 잘 적응해가고 있고 배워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시민사회혁신 촉진자 박주영입니다. 네, 제 이름을 박주영이라고 소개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축구 잘하세요? 이렇게 질문을 받는데요. 저는 달리기는 잘하는데요. 축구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함께 경험하셨을 거예요. 우리가 초등학교라고 지금 불리지만 우리 땐 국민학교였던 시절 운동장은 거의 많은 남자친구들의 영역이었죠. 축구는 못하는데 해본 적이 없는데 하는 그런 경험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또 더불어서 주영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은 남자 사람들의 이름으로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여자 사람에도 주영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영이라는 이름은 여성적인 이름도 아니고 남성적인 이름도 아니고 그냥 보편적으로 불려지는 이름인데 많은 사람들은 남성들한테서 많이 들었기 때문에 남자 이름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아마 제 친구들 중에는 여성스러운 이름을 가진 여자친구들과 남성스러운 이름을 가진 남자친구분들이 있습니다. 더불어 여기에도 표시했지만 저는 땡땡 여자 중학교와 땡땡 여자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맞아 네, 출신 학교는 무슨 무슨 여자 중학교야, 여자 고등학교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남성분들은 나는 그냥 중학교 나오고 고등학교 나왔는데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지금은 많이 바뀌어가고 있지만 예전에는 여자 많이 다니는 학교는 여자 중학교, 여자 고등학교 라고 불려지고 있고, 지금도 같은 직업에서도 여를 붙어서 여성을 지칭하는 직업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직원을 부를 때도 그냥 직원이라고 부르면 되는 걸 여자 직원, 여직원이라고 한다든지 여선생, 여교사, 여의사 같이 앞에 여를 많이 붙이고 있는데요. 지금은 우리가 민감하게 보면서 바꿔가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더불어 제가 시민사회 혁신 촉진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성폭력 피해자 지원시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피해자분들한테 지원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분들이 일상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가 조금씩 변화해 되어 가야 되고 있지만 조금 더 많은 변화가 필요해서 이런 시민사회의 혁신을 촉진해 보고자 저를 시민사회 혁신 촉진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크게 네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일상은 나 때는 말이야. 그 다음에 성평등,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실천할 건지, 이렇게 네 개의 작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요. 첫 번째, 우리의 일상은 어떤가요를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의 식탁 위 반찬은 누구 위주이신가요? 혹시 오늘 드신 식탁에서 반찬은 누구를 위하여, 아니면 누가 좋아하는 반찬으로 구성이 되셨나요? 아, 오늘 지금 식사를 아직 안 하셨다고요? 그럼 어제의 식탁은 누구와 만들었고 누구를 위한 반찬이셨나? 한번 생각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문제를 고민하게 된 거는요, 아, 우리 집은 평등한가를 고민하면서 식탁을 봤습니다. 긴 시간 보아오면서 항상 어릴 때는 할아버지를 위한 식탁이었고 지금은 아버지를 위한 식탁으로 어머니와 제가 꾸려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를 잘 관찰해 보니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반찬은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어린 시절에는 생선 대가리, 어쩌다 자장면을 시키면 꼭 한 그릇을 적게 시키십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거는 그 남은 자장에 찬밥에 비벼서 드시면서 굉장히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정말 생선 대가리와 남은 짜장을 좋아하시는 줄 알았는데 지금 돌이켜 보면은 경제를 아끼시려는 것과 더불어 그냥 남은 음식을 먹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지금은 보면서 항상 이야기하죠. 드시고 싶은 반찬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시고 싶은 음식이라든지 외식을 할 때도 먹고 싶은 음식이 무엇인지 여쭤보는데 도통 기억을 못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작은 소원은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반찬 10가지를 찾는 건데요. 그 일을 한 1년 반 정도 하고 있는데 지금 한 가지 찾은 거는 잡채입니다. 이게 반찬인지 음식인지 모르겠지만 잡채를 좋아하셔서 저희가 가끔 좋아하시는 반찬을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시장을 보러 가셨을 때도 같이 가게 되면은 아버지가 좋아하는 반찬거리도 사지만 어머니가 좋아하는 반찬거리도 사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어머니를 좋아하는 반찬은 다시 계산할 때 보면 빠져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 또 어머니는 그걸 빼서 다시 갖다 놓고 오셔서 항상 아버지가 좋아하는 반찬 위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 반찬 안에서 집안에서의 어떤 힘이 작동하고 있다는 건 거죠. 자, 저희 집 이야기 이렇게 했는데요. 혹시 여러분 식탁은 어떤가요? 지금 이거를 듣고 계신 분들이 나는 내 위주의 반찬으로 가고 있어. 자, 이렇다면은 여러분인 그 집에서의 힘의 우위에 있으십니다. 여러분에 맞는 좋아하는 반찬으로 그 집의 식탁이 차려질 것이고, 그렇지 않은 나머지 가족분들의 반찬은 아마 소홀해지지 않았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나는 아닌데, 그러면 누구를 위한 반찬이 올라가고 있는 걸까요? 배우자분, 본인, 자녀. 자, 우리는 개인 다음으로 속해 있는 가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가정 안에서 어떻게 평등한지, 식탁의 반찬이 어떻게 평등하게 가는지, 우리 오늘 뭐 먹자 라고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대화로 반찬이라든지 음식이 정해지는지 우리는 한번 고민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 이런 질문을 비슷하게 했어요. 아, 자녀분이 좋아하는 반찬이 무엇이에요? 그랬더니 걔 나랑 똑같아요 라고 대답을 하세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똑같을까요? 그랬더니 아, 김치찌개를 주면 잘 먹어요. 그래서 그러면 혹시 그 자녀분한테 김치찌개를 좋아하냐고 한번 물어보셨나요? 그랬더니 아니요, 한 번도 안 물어봤는데요. 그냥 해주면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여쭤봤죠. 그러면 오늘 가서 한번 여쭤봐 주세요. 정말 김치찌개를 좋아하는 건지 그냥 해주기 때문에 먹는 건지. 그랬더니 그럴 수가 있겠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찬을 갖고 이야기하는 건 누구를 위한 반찬이기도 하겠지만 만드는 사람이 또 권력이 있어가지고 그 해주는 반찬을 먹지 않으면 다른 반찬이 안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찬, 식탁을 봄으로써 우리가 정말 평등하게 가족이 대화를 하는지 반찬이 만들어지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왜 저는 고민하게 됐나 하면은 라떼는 말이야 가지고 좀 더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영상 하나를 보실 건데요. 자, 어떤 영상인지 같이 보도록 하시죠.
You can pop those down there. You're okay. Just did it because he likes you.
Don't try like a girl, mate. Come on.
Look at that. Yes.
Why? Why are you doing? You're okay. He loves you.
No! What do you do?
What do you mean, what do I do?
Violence against women starts with disrespect.
Pathetic!
The excuses we make allow it to grow. Violence against women. Let's stop it at the start. Authorised by the Australian Government, Canberra.
네, 이 영상을 보면서 맞아 맞아. 나 저런 얘기 들었어. 내가 저런 얘기를 우리 애들한테 했었어. 라고 아마 맞장구를 칠 수 있으신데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자랐기 때문에 우리가 엄마가 됐을 때, 아빠가 되었을 때 자녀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또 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광고는 호주에서 만든 공익 광고인고요. 널 좋아해서 말한 건데 라고 했을 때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공익 광고입니다. 아마 전 세계적으로 거의 다 아이들에 대한 것, 남녀에 대한 이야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르게 행동하였다면, 나는 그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너 좋아해서 그랬던 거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어릴 때 보면은 친구들이 와서 막 고무줄도 자르고 치마도 올리면서 아이스 깨끼 막 이러면서 됐을 때 그 아이스 깨끼 했던 친구에게 어른들이 다른 이야기를 했다면, 아, 우리는 지금 성장했을 때 우리 자녀한테 다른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맞아도 나를 좋아해서 때렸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영상이 있냐면은 요 다음 영상을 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Boys don't play with dolls.
Pink is a girl's color.
Boys don't cry.
Wow, you're so strong. You got hit by a girl? You throw like a girl.
What are you, gay?
Don't be such a pussy. You don't watch football?
You're such a mama's boy.
You're so scrawny.
He can't even grow a beard.
Are you more of an ass man or a boob man?
Dude, you're still a virgin?
Nice guys finish last.
Hit it and quit it.
Boys will be boys.
It's a pretty colorful cocktail you've got there.
You're so sensitive for a guy.
Dude, are you on your period? Between you and your boyfriend, who's the man?
Sorry, I don't date short guys.
Whoa, you slept with her?
Don't sleep with a virgin. They get clingy.
You can't make a hoe a housewife.
You're gonna let that guy talk to your girlfriend?
Now you gotta fight him.
Don't be a little bitch.
Stop being such a fag.
Man up.
You're gonna see Adele in concert?
You cry during movies?
You're gonna let her talk to you like that?
She has you whipped.
You're the nurse? I thought you were the doctor.
Have you ever done a day of real work in your life?
Your wife's not taking your last name?
Do you mind that she makes more money than you?
Isn't that emasculating?
So you're just a stay-at-home dad?
You're gonna let your son take dance class?
All men cheat. They're programmed that way.
Nice car. Overcompensating for something?
You better keep that daughter of yours locked up.
You do the cooking?
I see who wears the pants in your marriage.
Can you even get it up?
He was from a time when men were men.
Don't be so bossy. Your dad will have to chase the boys away when you're older. You look so pretty. He picks on you because he likes you.
You need to wax your eyebrows.
Don't wear that to school. You're gonna distract the boys.
Oh, you like video games? The boys must love that. Don't be a slut. No guy wants to have sex with a virgin.
How much did you have to drink that night?
Well, what were you wearing that night?
Why are you getting so emotional?
Stop being such an attention whore.
Don't be so bitchy.
Stop being so dramatic.
It must be that time of the month.
You would be really pretty if you just made an effort.
You'd be much prettier if you smiled.
You're so exotic. Where are you from?
Nice rack. I was just trying to give you a compliment.
You don't want to go out with me? You're ugly anyway. Is that all you're going to eat? You eat a lot for a girl.
You drink whiskey?
You like football? Your drive is kind of intimidating. What war on reproductive rights?
Can women have it all?
Are you like a feminist?
Oh, you travel alone? Is that like an eat, pray, love thing?
Always a bridesmaid, never a bride.
You don't want kids? Aren't you worried you won't be fulfilled?
Your biological clock is ticking.
You're not taking your husband's last name?
You don't even look like you had a baby.
Are you planning on working after the baby's born?
You'd be so bored at home.
You're going to let someone else raise your kids when you go back to work?
Does your husband mind that you make more money than him?
Your husband cooks dinner? You really have him well trained.
You're dating a younger man? You're such a cougar.
He traded her in for a younger model.
You should feel grateful you were catcalled.
Do you feel fulfilled that you were just a stay-at-home mom?
Isn't that outfit a little young for you?
You still wear makeup. How adorable.
You must have been beautiful when you were younger.
두 영상 보면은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부터 생애 주기 동안 들을 수 있는 이야기. 그렇지만 그 단어들이 맞지 않는 그러한 말들이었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나 때는 말이야 라고 하면서 이 말이 계속 계속 이어져 가고 있다는 그것이 가슴 아프면서 어떻게 바꿔가야 될지를 참 어릴 때부터 고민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가부장적인 집안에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장녀니까 여자로 태어났는데 제사는 또 있더라고요. 거기다 또 제가 왼손잡이에요. 그러니까 제사 때 음식은 도와야 되는데 왼손으로 하는 건 또 안 된다고 그래서 차별받고 구박받으면서 안 되는 오른손으로 막 열심히 음식을 도와드렸고, 그런데 또 제사 때 절을 하면 또 안 된대요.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그랬죠. 내가 어른이 되었을 때는 제사 문화를 바꿔봐야지 라고 해서 지금은 계속 이야기를 해서 저도 이제 절을 하는 그러한 제사 문화까지는 좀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틀리다 맞다보다는 조금씩 변화해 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나 때는 이랬는데 그럼 지금 다음 세대하고는 우리는 어떻게 소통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이거를 세대 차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요. 이게 진정한 세대 차이일까요? 아마 소통의 방법을 바꿔보면은 세대 차이가 아니고 세대 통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를 계속 주장한다면 세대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통합이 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특히 성과 관련된 세 개의 키워드, 성별 고정관념, 성차별, 성역할, 이 세 키워드를 가지고 세대가 지금 얼만큼 차이가 나고 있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성별 고정관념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성과 성에 있는 어떠한 신념인데요. 드라마에서 보면은 요즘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드라마에서 보면은 아버지는 나가서 가장으로서 일을 하고 어머니는 집에서 전업주부로 부엌일과 육아를 전담하셨습니다. 자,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 아버지는 힘이 세고 집을 이끌어 가는 사람, 어머니는 돌봄을 잘하는 사람. 이렇게 우리는 계속 고정관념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고 그 역할로 계속 가고 있다는 거죠. 제가 단어가 고정관념하고 역할하고 왔다 갔다 하는 이유는 그러다 보니까 역할도 여성은 엄마, 남성은 가장이 되는, 그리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러한 경우로 많이 그려지고 있고, 그래서 여자인 자녀가 의사가 된다고 하면은 아니야, 여성은 간호사나 교사가 어울려. 남자아이가 반려동물의 어떠한 케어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은 너는 그거보다는 수의사가 더 어울려. 간호사보다는 의사가 어울려. 이렇게 역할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디에까지 영향을 미치냐 하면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그러한 출산용품만 봐도 태어난 아이가 여자아이인지 남자아이인지 우리가 구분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성별 고정관념이나 성역할은 서로 어느 게 먼저다기보다 관념이, 신념이 역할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이 주변에 아이들 장난감 가게를 간다든지 출산용품을 가면은 남자아이를 위한 파란색 계열, 여자아이를 위한 핑크색 계열이 아니고 그냥 아무거나 원하는, 그리고 입기 편한 옷으로 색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그 중간에 성차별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성차별은 굉장히 여기서 아마 제일 많이 경험하셨던 것이 뭐 남성분보단 여성분이 더 많이 경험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결혼하면 출산하면 그만두겠다라는 어떠한 각서를 쓰고 회사를 나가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경력이 단절돼서 그 경력을 다시 이으시기 위하여 일들을 하시죠. 그래서 요즘은 경력 단절보다는 경력 보유라는 언어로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남성만 뽑는 직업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임금 격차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과 여성에 대한 어떠한 차별을 하는 것, 이런 성차별까지 다양하게 우리한테는 세대 차이에서 느끼고 있지만 지금 다음 세대인 젊은 세대를 포함한 다음 세대들은 계속 나다움을 배우고 오고 있습니다. 나다움이란 내가 원하는 어떠한 직업이라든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을 선호하고 그리고 내가 편안한 옷을 입으려고 하고 있지요. 그래서 뭐 편하게 치마 형태의 옷을 입는 남성도 있고요. 교복들도 활동하기 편한 교복의 스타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의 키워드, 고정관념, 차별, 역할을 어떻게 잘 극복해 나가는지, 나 때는 말이야에서 학습된 거를 그대로 전달하는 게 아니고 나부터 바꿔봐야지 라고 한다면 세대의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소통을 잘하는 멋진 리더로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러한 소통이 잘 되려면 평등에 대한 것을 좀 고민해 봐야 되겠죠. 다음에 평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기 그림 4장이 있습니다. 이거는 야구 경기장이고요. 야구 경기장 바깥에서 키 차이가 다른 3명의 사람, 이 키 차이는 관람할 수 있는 어떠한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환경이 어떻게 다르냐에 따라서 볼 수 있는 상황들이 다 다른데요. 여러분은 이 4개의 사진 중에 어떤 사진이 지금 우리의 상황, 아, 나는 저 정도의 상황에 속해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제일 첫 번째 왼쪽에 있는 사진, 그림은 우리가 보통 이상적인 평등사회라고 이야기합니다. 키에 상관없이 투명하게 울타리가 없어서 관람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투명 울타리로 해놓거나 이제 철조망 같이 해놓은 경우도 이렇게 그 관람을 바깥에서도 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분은 그러실게요. 내가 돈 내고 들어갔는데 돈도 안 내고 저 바깥에서 보는 사람들하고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멀리서 있다는 것 자체는 그냥 야구라는 어떠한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있는 건 이 그림에서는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키가 크면은 일단 담을 넘어서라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더 조건이 좋아서 위에 올라가서 볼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주어지고 있고, 키가 중간인 사람, 그 다음에 키가 작은 사람은 또 이 있는 자리가 땅이 파여져 있습니다. 그 안으로 더 들어가서 더 보이지 않는 그러한 것이 현실이라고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이러한 상황 현실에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지 될지. 그래서 세 번째 그림은 똑같이 높이가 같은 높이의 단을 줬는데요. 아, 똑같이 기회를 줬어. 그러니까 나는 평등하게 해준 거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발전 단계를 보면 그것도 맞죠. 근데 여전히 키가 작은 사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간 사람은 이제 뭐 이렇게 까치발을 한다든지 해서 보이고, 키가 컸던 사람들은 더 잘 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단계인 공평이라는 단계인데요. 이 공평은 키가 큰 사람은 단을 받진 않고 키가 작았던 사람이 그 사람의 단까지 해서 두 개를 다 받아서 똑같이 야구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줬는데 이건 불공평한 거 아니야. 하지만 결과가 똑같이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결과가 평등하게 가는 걸로 우리는 지금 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면 우리는 공정한 것으로 보고 있고, 뭐 여성이나 남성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를 조금 어느 정도 출발선을 갖게 만들어 보자. 이러한 부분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평평하게 만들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평등의 사회는 어디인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좀 더 고민해야 될지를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밥상 이야기도 했고, 나 때는 말이야 차별을 당했었으니까 그렇게 가야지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나는 다음 세대 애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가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가 감수성을 조금 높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체크리스트가 10개가 있습니다. 이 10개를 한번 보시고 어떻게 내가 맞다고 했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다 읽지는 않는데요. 다 체크를 하셨다면은 여러분의 감수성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읽어보셨나요?
네, 만약에 나는 여기서 한 개도 해당이 안 된다 라고 한다면은 감수성이 굉장히 높으십니다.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한 개에서 세 개다. 그러면 조금 더 분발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해당됐던 항목에서 내가 무엇을 그거를 맞다고 했는지, 무엇을 바꿔야 되는지 조금 더 고민해 주시면 좋겠고요. 4개에서 6개이셨던 분들은 의식 개선이 필요하십니다. 오늘 같은 그런 교육을 계속 들으시면서 조금 더 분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7개 이상이신 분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세대 간의 소통이 어렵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수성을 높이는 것은 예민해서 불편하게 하는 게 아니고 나만의 어떠한 개성을 존중하고 그 다음에 고유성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여러분들은 인정받는 걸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그러면 다음 세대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주변의 변화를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나의 밥상 이야기, 나의 어떠한 라떼 이야기, 그리고 감수성을 조금 해보셨는데 그러면은 나는 오늘 이후 무엇을 하면 좋을지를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천 사항인데요. 내가 할 수 있는 일, 나는 멋진 신중년이야 라고 한다면 들어주는 것. 참 힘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더 많이 말을 하려고 하는데 많은 이야기를 들어준다면 조금 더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이 변화를 갖고 와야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공감해 주는 거죠. 공감해 주는 방법 다 배워서 알아요. 아, 그렇구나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몸을 움직여 준다든지 눈을 마주쳐 준다든지 이렇게 공감하는 거, 이런 부분이 이게 말로는 알는데 실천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후에 나는 공감하는 방법을 어떻게 할지 보니까 박수를 잘 쳐주는지 아니면 고개를 앞으로 숙이는지 아니면 눈 마주침을 잘하는지 잘하는 공감하는 방법을 또 하나 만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들어주고 공감해줬어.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과 내가 다른 거를 찾았어요. 그러면은 다르기 때문에 넌 틀렸어, 내가 맞아, 이게 아니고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거를 인정한다는 거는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주변에 지지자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다름을 또 인정하게 되면은 그 다름 속에서 같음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무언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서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점을 찾아가는 것, 이런 것을 할 수 있다면 정말 멋진 신중년이고 그다음에 지역사회의 리더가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밥상에서 시작했는데요. 그 밥을 먹으면서 요즘은 이제 혼자 먹는 사람도 많지만 여럿이 먹게 되는 경우에 이러한 것들을 계속 실천해 나간다면은 굉장히 평등한 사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